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네 맘을 훔칠 사람 나야 나 나야 나.
꼭 살립시다.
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.
Pick me, pick me.
뭐야?
집중해!
자 이제 showtime 다가와. All time 널 위한 날 long time 준비한 sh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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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w.
야! 뭔데? 네가 뭔데? 가만히 가만히 있어.
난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.
이거 다 너 먹을 거야. 그럼 천천히 먹어.
오빠가 셋이라 그래.
접수.
전미도.
어쩌면 해피엔딩 전미도.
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나 십 분만 더 있었음 석형이랑 날 잡았어.
저는 이따가 엄마 나왔자. 어, 왔자. 당신한테
빨리 말하라고 이 곰돌이 새끼야. 아.
벌써 다 나았네요. 이제 하나도 안 아프죠?
선생님이 아픈 주사 안 놓게. 약속.
약속?
다섯 개요.
안녕. 오, 이끼, 아.